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1월 2일입니다. 위드 코로나 1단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거리에, 특히 술집, 카페, 식당에 사람들이 넘칩니다. 뉴스를 보니까 난리 났더라고요. 억눌린 자유가 터지는 중이겠습니다. 참 반가우면서 2년이 다 되어가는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이 우리에게 가져다준 성찰이 무엇인지 정리할 때도 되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혹자는 이제야 21세기가 열렸다고도 하더라고요. 증기기관이 산업혁명을 일으켜가지고 21세기를 열었다면 스마트월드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확 다가왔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류사적인 시선에서부터 또 다시 우리 통일가 그리고 저 스스로까지 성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참어머님의 어린 시절과 섭리 시절에 대한 말씀들을 훈독하겠습니다. 대모님과 조은모 외할머니는 재림주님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신앙생활로 평생을 일관하셨습니다. 세상과 타협하거나 안일한 가정 환경에 안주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늘 앞에 봉사하며 지성을 다하셨습니다. 대모님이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역사적인 수난길을 걸어 나왔기 때문에 나도 거기에 동참한 것입니다. 나도 그런 훈련을 한 것입니다. 뜻을 위해 가는 길이라면 무엇이든지 희생해 나왔기 때문에 우리 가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참 어머님 2014년 10월 11일 말씀입니다. 대모님의 생애처럼 여러분도 자랑스럽게 살아야 됩니다. 참 부모님의 양가 부모 네 분 중에서 대모님이 가장 마지막까지 아버님을 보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대모님이라고 칭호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대모의 칭호를 받기까지 하늘만이 아는 피눈물 나는 정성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버님을 모시기 전에는 재림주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고, 아버님을 만나고 나서는 참부모님 가정을 위해서 더욱더 정성을 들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사탄과의 싸움을 하셨던 것입니다. 대모님은 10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도 참부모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참어머님 1989년 12월 2일 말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자신을 위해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끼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뜻을 위해 아끼라는 것입니다. 자기 일족과 일국가, 남북 통일을 위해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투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 집을 돌봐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붉게 불타오르는 그 한 심정뿐입니다. 그러니까 대모님과 마찬가지로 24시간을 하나님의 뜻과 부모님의 뜻을 성사시키기 위한 생각으로 살아야 됩니다. 대모님에게는 그 생각밖에는 없었습니다. 그 외에는 생각도 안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경해야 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모라는 이름을 내가 내려준 것입니다. 말씀집 208권 346페이지입니다. 나의 어린 시절은 주님의 신부가 되기 위한 사람으로서 성별을 위한 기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본래 내 성격은 외향적이지 않았고 세상에서 떨어져 자기 자신의 세계를 즐기는 편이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도 외할머니나 대모님에 대해 천정의 도리를 나에게 이어주시기 위해 신골이 녹아나는 것도 개의치 않고 일편단심 하나님 앞에 절대 복종하고 절대 순종하는 길을 갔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별의별 유혹의 환경과 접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늘이 세상과 떨어져 성별 생활을 시킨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참어머님의 2014년 10월 11일 말씀입니다. 외할머니는 나에 대한 하늘의 뜻을 아시고 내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순수하게 자라서 하늘 앞에 쓰일 수 있는 귀한 딸로 성장할 수 있도록 큰 공을 들이셨습니다. 항상 외할머니는 나에게 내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라 하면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고 항상 하늘 아버지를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면 늘 푸근한 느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 보아서는 사람들이 얼른 이해하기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지만 별다른 불평 불만이 없었습니다. 뭔가 늘 나를 감싸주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살았으며 항상 여유로운 마음으로 지냈습니다. 대모님이나 외할머니께서도 육신의 부친에 대해서나 두 분이 왜 이렇게 사시는지 등에 대한 이런저런 질문을 전혀 안 했습니다. 육신의 부모에 대한 원망이나 불만은 내 일생에 전혀 없었습니다. 참어머님의 1999년 10월 21일 말씀입니다.
참 어머님의 삶을 공부할 때 역시 참 어머님의 외할머니인 조은모 할머니와 친어머님이신 홍순애 대모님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재림주를 찾는 신앙을 하셨습니다. 특히 통곡의 기도를 하는 신령교단들 속에서 뼈를 깎는 고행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매일매일 백리 40km인데요. 백리를 수십일간 다니며 전도활동하느라 두 다리 모두 지팡이를 짚고 걸을 수밖에 없으셨다고도 하고요. 40일간 사과만 먹고 지내는 기도 생활도 하셨다고 하고요. 남쪽에서는 생식, 예를 들어 솔잎만 먹는 정성도 들이실 만큼이셨습니다. 특별한 계시들로 육신의 딸이자 손녀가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셔서 남다른 애정으로 또 보호로 키우십니다. 전쟁 직전 목숨을 걸고 평양에서 남하하시고 육지로부터 멀리 떨어진 제주까지 가셔서 정성과 고행의 길을 가셨습니다. 참 어머님을 도인으로 도인으로 키워야겠다고 생각도 하셨답니다. 얼마나 참 어머님을 모질게 훈련을 시키셨는지 그 장면을 하늘 부모님이 보시면 참 불쌍하다고 하셨을 것이라고 간증도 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과 성혼한 이후에는 당신도 한 명의 모범적인 신앙 깊은 식구로서 모시는 어머님을 대하셨습니다. 호칭도 이제 거꾸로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훈독하다 보니 저도 고향의 어머니 생각이 참 많이 납니다. 여러분 자주 전화하시죠? 매일 사랑한다고도 말씀드립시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저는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